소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베네치아는 독특한 수로와
사량도 등산입니다. 사량도는 경상남도 통영시에 위치한 아름다운 섬으로 푸른 바다와 기암절벽이 어우러진 풍경을 자랑합니다. 이곳은 청정해양 생태계와 함께 다양한 자연 경관이 펼쳐져 휴식과 탐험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사량도의 해수욕장은 맑은 물과 고운 모래사장으로 유명합니다. 여름철 많은 관광객이 찾습니다. 해변에서의 여유로운 시간 후 섬의 다양한 탐방로를 따라 걷다 보면 숨겨진 비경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량도의 대표적인 사량도 해안 둘레길은 바다와 산을 동시에 감상할 수 있는 멋진 코스입니다. 이 길을 따라 걷다 보면 바다의, 바다의 소리와 바람 그리고 아름다운 경치가 여러분을 감싸줍니다. 또한 사량도의 산 중 하나인 지리산은 경치가 뛰어나고 정상에 오르면 주변의 섬들과 푸른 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등산 중에는 다양한 식물과 동물들을 만나 자연의 생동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량도의 자연은 단순한 관광지를 넘어서 방문객들에게 치유와 영감을 주는 공간입니다. 섬의 평화로운 분위기와 함께 등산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고 해변에서의 여유로움을 만끽해 보세요. 사량도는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태국처럼 산악해 태국 잡아고가 통영의 사량도에 도착하니 자연의 품이 따뜻하다. 한려해상공원 푸른 바다와 하늘이 맞닿고 지리산의 기운이 흐르는 산길을 따라 오르니 산도와 하도 서로의 손을 잡고 현수교 위에서 바람과 함께 춤을 춘다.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사량도의 소리, 파도의 속삭임, 대원산악회 또 한 번의 추억을 새기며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사량도의 소리, 파도의 속삭임, 대원산악회 또 한 번의 추억을 새기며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사량도의 소리, 파도의 속삭임, 대원산악회 또 한 번의 추억을 새기며 태국처럼 산악회 태국잡아고가 통영의 사량도에 도착하니 자연의 품이 따뜻하다. 한려해상공원 푸른 바다와 하늘이 맞닿고 지리산의 기운이 흐르는 산길을 따라 오르니 상도의 좋아하고 서로의 손을 잡고 현수교 위에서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대원 화이팅. 자, 돌아서 가세요 그대로.
바람과 함께 춤을 춘다.
어이구 시원하다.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사량도의 소리, 파도의 속삭임, 대원산악회 또 한 번의 추억을 새기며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사량도의 소리, 파도의 속삭임, 대원산악회 또 한 번의 추억을 새기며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사량도의 소리, 파도의 속삭임, 대원산악회 또 한 번의 추억을 새기며.
태국처럼 산악회 태국처럼 고간 통영의 사량도에 도착하니 자연의 품이 따뜻하다. 한려해상공원 푸른 바다와 하늘이 맞닿고 지리산의 기운이 흐르는 산길을 따라 오르니 산도와 하도 서로의 손을 잡고 현수교 위에서 바람과 함께 춤을 춘다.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사량도의 소리, 파도의 속삭임, 대원산악회 또 한 번의 추억을 새기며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사량도의 소리, 파도의 속삭임, 대원산악회 또 한 번의 추억을 새기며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마음을 채운다.
아직은 지금 뭐 스틱이 나왔으니까 스틱 넣어놨던 자리도 괜찮고.
사량도의 소리, 파도의 속삭임, 대원산악회 또 한 번의 추억을 새기며 태국처럼 산악회 태국처럼 오라.
어.
텅 사량도에 도착하니 자연의 품이 따뜻하다. 한려의 상공은 푸른 바다와 하늘이 맞닿고 지리산의 기운이 흐르는 산길을 따라 오르니 사량도와
남자 형이 못 따라와서 생각하니까 그게 잘 된 거야 그냥.
서로의 손을 잡고 한숨이
형이 신혼유혹을 하니까 더, 더 뒤늦게 더 결심하는 게 빨리 알았다 생각하는 게 형이 다행인 거라고 생각하고 안 엮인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아름다운 춤을 춘다.
그냥 형이 뭐 칠 필요도 없고 그냥 어 그 이상 이하 아니라 생각하고 그냥 원래 그게
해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연 어디서 오셨어요?
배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인물이 참 좋으시네요. 예? 인물이 참 좋아, 마카. 예, 대구서 왔어요. 아이고, 그래요. 이 용암포에는 이렇게 잘생긴 사람들 없던데.
사량도의 소리, 파도의 속삭임, 대원산 앞에 또 한 번의 추억을 새기며
어, 제, 재순 씨 땡 잡았다.
아이고 너무 사랑해.
내 맘대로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사량도의 소리, 파도의 속삭임, 대원산 앞에 또 한 번의 추억을 새기며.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사량도의 소리, 파도의 속삭임, 대원산악회 또 한 번의 추억을 새기며 태국처럼 산악회 태국자말고간 동양의 사량도에 도착하니 자연의 품이 따뜻하다. 한려해상공원 푸른 바다와 하늘이 맞닿고 지리산의 기운이 흐르는 산길을 따라 오르니 산도와 하도 서로의 손을 잡고 현수교 위에서 바람과 함께 춤을 춘다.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카페리호의 나룻배가 희망을 실어 나르고 수려한 바다 풍경이 우리의 마음을 채운다.
사랑도의 모든 것 감상 잘 하셨습니까? 감사합니다.